안녕하세요. 중앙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상록수 한대 더블 역세권에 엘리베이터 있는 이 년차 준신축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년차라 집이 너무 깔끔하고 고급진 인테리어입니다. 게다가 탁 트인 나무 공원 view의 동향집입니다. 아침에 햇살이 쫙 들어오는 공원view 거실. 너무 예쁠 것 같죠? 봄에 새싹이 파릇파릇하면 더 예뻐질 것입니다. 엘리베이터 있고요. 오 층 중 삼 층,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주방의 모습도 깔끔합니다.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. 주방에 창문 다 있습니다. 공원view를 보시면 요리하실 수 있어요. 베란다 있는 중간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베란다 면적도 괜찮고요. 탁 트인 나무 공원view의 동양집 이 년차 준신축입니다. 거실 화장실, 그 다음에 또 다른 중간방입니다. 그리고 안방을 보여드릴게요. 이 집은 안방이 키포인트인 집입니다. 안방과 욕실과 화장대가 너무 예쁘게 설치되어 있어요. <laughs> 예쁘시죠? 안방에 욕조도 있고요. 반신욕 하실 수 있습니다. 상록수 한대 더블 역세권에 이 년차 준신축 탁 트인 나무공원 view의 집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